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
안녕하세요, 쫄쫄청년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500명 감사 영상을 올렸었는데 벌써 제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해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앞으로 제 영상에 앞에 조금이나마 광고가 붙게 될 텐데 이걸 계기로 제가 조금의 수익이 발생하면은 좀 더 여러가지 대회라든지 투어를 좀 다니면서 여러분에게 지금처럼 좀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많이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데요. 앞으로도 이렇게 순수한 동호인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제 주변 자전거인들의 이야기와 제 순수한 내년 MT를 목표로 하는 저의 라이딩 영상 등으로 여러분에게 스펙타클하고 좀 더 침 질질 흘리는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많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명절에도 제 영상과 함께 재미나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고로 제가 이번에 MTB를 한 대 구매했는데요. 곧 다가올 겨울에 맞춰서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MTB까지 보여드릴 수 있게 지금 많이 연습하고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, 제 자전거 소개부터 해서 기본기 다지는 거 등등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아주 재미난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